안녕하세요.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함께 호흡을 나누고 움직이면서 몸과 마음을 살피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바로 여기에 온전히 존재하며 스스로를 잘 알아차리고 또 돌볼 수 있도록 우리 같이 진심을 다 해보기로 해요. 그럼 오늘도 천천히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 보겠습니다. 엉덩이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움직여 볼까요? 앞뒤로도 왔다 갔다 움직여 주세요. 늘 엉덩뼈의 중심점을 찾아서 몸을 앉히는 연습을 하고 있지만 매일의 나의 몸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다른 느낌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잘 살펴보면서 어, 다른 느낌이 찾아오는 이유가 특별히 있는 날도 있을 것이고 전혀 이유를 알 수 없는 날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처음 만나는 사람을 대하는 것처럼 내 몸을 잘 관찰해주고 불편함이 없게 잘 보조해주고 그렇게 앉아주세요. 코로 숨을 깊게 마셔봅니다. 마신 숨을 코로 내쉬어도 봅니다. 정말 몸 안으로 숨이 들어가고 또 숨이 비워지는 것을 느껴주세요. 이 자리에 앉기 전까지의 숨이 생존을 위해서 그냥 살기 위해 쉬어지는 숨이었다면 지금부터는 내가 내 몸과 마음에 필요한 것들로 가득 채워주고 또 버리고 싶은 것들 완전히 다 비워내주는 그런 조금 더 능동적인 숨이 될 수 있도록 마음 먹어줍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각자 눈도 감고 자신만의 숨에 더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가볍게 마셔주고 또 가볍게 비워내며 눈도 감습니다. 눈을 감으면 또 들어오고 나가는 숨의 감각이 새롭게 다가올 수 있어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또 살펴보듯 기다려줍니다.
필요하면 복부에 또는 가슴에 또 어깨에 목 뒤에 어느 곳으로든 손을 가져가셔도 좋아요. 내 몸의 인지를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라면 몸에 남아져 있는 다른 부분들, 손이나 발 같은 부분들을 얼마든지 도구로 사용해 주세요. 그대로 앉은 채로도 조금 섬세하게 감각을 느낄 수 있다면 그대로 가셔도 좋습니다. 먼저 코로 숨을 쑥 들이마셔 배의 가장 아래쪽, 골반의 깊은 곳까지 숨이 들어간다 상상하며 마셔보세요. 내쉬는 숨이 골반 아래로 꼬리뼈를 통해 빠져나간다 상상하며 비워줍니다. 이번에 숨을 마실 때는 마치 꼬리뼈 아래에서부터 물이 채워지듯 숨이 쑥 차오른다 생각하며 깊게 마십니다. 내쉬는 숨은 코로 빠져나갈 거예요. 제가 갑자기 난데없는 지점을 말하기도 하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쉬는 숨이 아니라 귀로 잘 들으면서 내가 바로바로 몸의 그 부분으로 의식을 옮겨가면서 숨 쉴 수 있도록 오늘은 조금 더 집중해 보세요. 다시 코로 숨을 쑥 마실 때 이제 가슴까지 숨이 채워질게요. 채워진 숨이 심장을 통해 등 뒤로 빠져나갑니다. 다시 코로 숨을 깊게 쑥 들이마시면 그 숨이 목과 쇄골, 어깨 뒷면을 가득 채울 거예요. 이번에 내쉬는 숨은 양쪽 어깨 끝을 통해 빠져나갑니다. 물론 코는 같이 숨을 내보냅니다. 다시 이제 꼬리뼈 아래에서부터 숨이 쑥 채워져 턱 끝까지 숨이 가득해지는 걸 상상하며 마셔주세요. 그 마신 숨이 입을 통해 하 빠져나갈게요. 다시 코로 숨을 깊게 마십니다. 마신 숨이 골반 아래 그리고 엉덩이, 허벅지의 뒤쪽까지 쑥 타고 들어가 무릎까지 숨으로 가득 채워질게요.
이제 내쉬는 숨은 양 무릎과 무릎에 닿아 있는 손끝을 스치며 빠져나갑니다. 다시 한번 이제 무릎과 무릎 위에 닿아 있는 손으로 의식을 가져가세요. 깊게 마시는 숨이 손끝과 무릎을 타고 다리와 엉덩이, 팔과 팔꿈치, 어깨, 허리, 등 뒤, 목 뒤, 머리까지 가득 채워줍니다. 내쉬는 숨은 꼬리뼈와 정수리를 통해 위아래로 길쭉하게 빠져나갈게요. 조금 몸이 자유로워지는 걸 느끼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시간을 드릴게요. 지금 해보셨던 것처럼 몸의 여러 부분들을 의식하면서 그곳으로 원하는 만큼 숨이 들어오고 또 내가 통로로 이용하고 싶은 곳을 통해 숨이 빠져나가는 것을 마음껏 상상하며 맛보며 그렇게 각자의 호흡을 이어가 줍니다. 천천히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는 일상의 호흡으로 돌아와 줍니다.
준비가 되면 다시 코로 깊게 마신 숨이 몸을 가득 채우며 상체를 한 번 더 일으켜주고 내쉬는 숨은 부드럽게 몸의 뒷면을 놓아 시선을 바닥으로 낮추어 줍니다. 거기에서 천천히 눈을 깜빡깜빡 움직여서 빛을 눈 안에 채워주세요. 완전히 준비가 되셨을 때 고개를 천천히 들어 올려 다시 정면을 바라보고 앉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몸을 아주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완 요가 동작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몸을 쉬게 하기 위해서 도구가 조금 필요한데요. 어, 저는 담요 두 장 그리고 블럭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집에 있는 담요 두세 장, 뭐 그 이상도 좋고, 어, 블럭에 있으시면 준비해 주시고요. 블럭 없으시면, 어, 받치는 용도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조금 두툼한 쿠션 같은 것들이 여러 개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저랑 같이 도구를 조금 준비해서 몸을 쉬게 해볼까요? 담요 한 장 먼저 가지고 오셔서 조금 두툼하게 단단하게 돌돌 말아줄게요. 만약에 지금 보이시는 것 정도의 두께가 아니라면 담요를 두 장 정도 겹쳐주셔도 돼요. 겹쳐서 접고 또 접어서 이 정도 크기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안에서부터 조금 단단하게 조여주면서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그냥 휘리릭 말면 동작하시는 동안 다 풀어져 버려서 여러 번 다시 고쳐서 하셔야 되는 불편함이 있으니까요. 준비하실 때 조금 공들여서 단단한 롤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천골 아래에 깔고 누울 거라서 뭐 매트의 중앙 정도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담요 하나는 이 뒤쪽에, 제 머리가 저쪽인데요. 이 천골 위쪽에서 허리가 너무 급격하게 떨어지지 않도록 살짝 받쳐주는 역할을 할 거라서 그냥 가볍게 한 롤 정도 또는 조금 두껍게 말아서 이렇게 경사지게 내려놓으셔도 돼요. 이 롤보다는 훨씬 낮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블럭 또는 쿠션 같은 것을 사용할 건데 먼저 누워서 두 무릎을 오른쪽으로 쓰러뜨릴 거라서 그쪽 아래에 받칠 수 있도록 블럭을 오른편에 하나 두세요. 손으로 얼마든지 조절하시고요. 하나는 손으로 가지고 누울 거예요. 잠깐 옆에 내려놓으셨다가 천골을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잠깐 옮겨 드릴게요. 천골을 이렇게 받치고 누우시면서 손으로 가져와서 등을 대고 누워봅니다. 다리가 쓰러뜨려질 수 있는 거리에 좀 가져다 두시고요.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두 무릎도 좌우로 조금 움직여보고 두 발은 매트 너비 정도로 넓게 열어줍니다. 발은 바깥으로 조금 돌려내셔도 되고 살짝 앞쪽을 보셔도 돼요. 움직여 보면서 몸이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대로 두세요. 목 뒤가 불편하시면 여분의 담요 가져다가 목 뒤를 받치셔도 되고 매트의 위쪽을 접어서 머리를 조금 더 편안하게 받쳐주셔도 좋습니다. 이제 준비가 되신 걸로 알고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요. 내쉬면서 먼저 두 무릎을 오른쪽으로 툭 쓰러뜨려 보세요. 이 정도 높이에서 그냥 아주 편안하게 기대셔도 좋고 좀 내 무릎은 바닥으로 충분히 떨어지는데 하면 많이 낮추셔도 돼요. 이 왼무릎도 지금 허공에 들려 있는 것이 나를 전혀 불편하게 하지 않는다면 블럭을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런데 그것이 허리를 불편하게 한다면 이 안쪽으로 집어넣으셔도 되고 조금 더 쉽게는 왼 엉덩이 바깥에서 블럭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그 왼쪽 허벅지 아래를 툭 받쳐주시면 편안하게 기대실 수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양팔은 옆으로 열어서 툭 내려두고 우리 숨 쉬면서 여기에서 한 삼 분 정도 머무를게요. 삼, 사 분 사이, 삼 분 삼십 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숨 쉬면서 휴식하고 계시면 제가 시간이 될 때 알려드릴게요. 지금 어딘가에 너무 깊은 자극이 들어간다면 반드시 자세를 바꾸어 주세요. 몸의 움직임을 조금 만들어서 눕기는 했지만 자극을 주는 것보다는 그냥 시원하고 편안하게 솔솔 잠이 올 수 있을 정도의 아주 편안한 이완을 만들어내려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불편하시면 얼마든지 일어나서 조정하시고요. 요 시간 안에 완전히 다 휴식이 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본인 몸에 맞는 자세, 도구의 위치 같은 걸 확인하는 시간으로 이용하시고 수련이 마무리되고 오늘 하루 지내시면서 여유가 생기시는 다른 시간에 기억하셔서 다시 한번 해보셔도 되니까 지금은 최적의 위치를 찾는데 조금 집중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완전히 편안하게 몸을 내려놓으신 분들이라면 호흡에만 집중해 줍니다.
천천히 코로 숨을 깊게 마셔봅니다. 마신 숨이 왼쪽 엉덩이 바깥, 또 왼쪽 골반의 앞쪽, 무릎까지도 가득 채워준다 생각하며 깊게 숨 쉬어주고, 내쉬는 숨은 아주 부드럽게 복부를 허리 뒤쪽으로 살짝 당겨줄게요. 손가락 꼼지락 움직여 이제 손을 좀 깨워내고 팔도 움직여서 양쪽 허벅지 쪽으로 손을 가져옵니다. 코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먼저 오른손으로 오른 허벅지를 살짝 들어 올려주며 오른 무릎이 세워지면 숨 한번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왼무릎도 천천히 세워주세요. 필요하면 손의 도움을 받고 왼쪽 허벅지 아래쪽에 있었던 블럭은 살짝 빼내 왼쪽 옆으로 가져다 둘게요.
두 무릎 세운 상태에서 숨 한번 고르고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여 줍니다. 좀 불편한 곳에서 툭 떨어뜨려 잠시 머물러 계셔도 좋아요. 괜찮으시면 왔다 갔다 좌우로 움직여주고 움직임 멈추고 다시 목, 어깨 불편하지 않은지 살펴보고 내려놓으시면 한 번 더 두 발 매트 너비 정도로 넓게 열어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두 무릎을 왼쪽 바닥으로 툭 떨어뜨려 줄 때 마찬가지로 필요한 곳에 필요한 높이의 블럭을 받쳐주세요. 왼 다리 바깥쪽에요. 양쪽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필요하면 왼다리 쪽 블럭을 얼마든지 높이셔도 좋아요. 또 오른다리 쪽을 받치지 않으셔도 되고 필요하면 아까처럼 오른 엉덩이 바깥쪽에서부터 블럭을 쏙 집어넣어 그냥 툭 기대어 주세요. 거의 자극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서 다시 한번 팔을 뻗고 툭 내려놓으시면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삼, 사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숨을 계속 깊고 편안하게 쉬어주며 자세 안에 머물러 계세요.
코로 숨을 깊게 마셔봅니다. 코로 숨을 길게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손가락 움직여 팔을 조금 깨워내 주면 다시 양손 엉덩이 옆으로 가지고 와서 왼 다리부터 허벅지를 살짝 밀어 천천히 일으켜 줍니다. 반대쪽 다리도 들어 올려 두 무릎이 완전히 세워지면 블럭 두 개를 옆으로 빼내어 주고 두 무릎 좌우로 가볍게 왔다 갔다 움직여 줍니다. 발바닥으로 바닥을 짚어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허리 아래에 받쳐져 있던 담요를 빼내고 한 무릎 한 무릎 가슴 쪽으로 가져와 깊게 한번 끌어안아주고 그대로 다리 툭 풀러 자리에 누워서 수련을 마무리하셔도 괜찮고 준비가 되셨다면 편안한 방향으로 돌아 누워 바닥을 짚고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앉아주세요. 다시 한번 두 발을 교차해 바른 자세로 정면을 향해 앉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그렇지만 우리 모두가 연결되어 깊은 호흡과 움직임을 나눠보았습니다. 오늘 남아있는 시간을 또 다가올 내일을 좀 더 단단하게 유연하게 살아갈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이셨기를 바랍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